하늘이, 다리, 을,
별이, 띠앗스토리.
오늘은요, 각자 미열이 조금씩 있더라고요. 그래서 코로나 증상? 약간 의심돼가지고 자가진단 키트를 받아왔습니다. 그래서 자가진단 검사를 한번 해보도록 할 건데요. 짠! 가족이 5명, 별이, 하늘이, 다리 거예요. 그러면은 지금부터 검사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나.
용감하게 말해.
나 먼저 안 할래.
누나.
누가 먼저 할래요?
저부터 하겠습니다. 첫 번째 구성품은요, 설명서입니다. 앞에 어떻게 하는지가 나와 있고요. 이 면봉으로요, 면봉이거든요. 이 면봉으로 한쪽 코당, 한쪽 코당 10바퀴씩 총 20번을 면봉으로 코를 돌려주시면 되는데요.
엄마, 나도. 엄마, 나 줘봐.
여기 너무 깊숙이 넣으시지 마시고 2cm만 늘 면봉만 다 들어갈 때까지 그 정도까지 넣고 슈크슈크 하시면 되는데, 더
이 면봉을 이 통에다가 10번 탁탁탁탁탁 하면 돼요.
이걸 뚜껑 껴가지고
아까 콧물, 이거 콧물을요.
들어가는 동그라미가 있어요. 아, 네 번을 톡톡 해주세요.
그 다음에 보면은 10분에서 20분 정도를 기다리면 여기가 빨간 줄이 생기거든요. 그 빨간 줄이 한 개이면 코로나가 없다, 한 개이면 코로나가 있다, 양성입니다. 지금부터 해보겠습니다. 지금부터 해보겠습니다.
지금부터 해보겠습니다.
용감한, 아주 제일 용감한 하늘이기 때문에 이걸 먼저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주 잘했어. <laughs>
아, 그렇군요.
긴장돼서 나오는 헛웃음.
그럼요.
여러분, 여기에는요, 그냥 콧물만 하는 게 아니라 액이 들어있어요.
떨어뜨리면
이 액이랑 요 후에 들어있는 땡땡 콧물 <laughs> 콧물이랑 섞여서 나오는 건가 봐요. 우선은 면봉부터. 이게 싫어서 그러는 거지? 괜찮아.
난 모든 걸 다.
면봉을 열겠습니다.
왜 그래, 누나.
<laughs> 복슬복슬해. 네. 얘까지?
<laughs> 5번밖에 안 해.
4, 5, 6,
아, 간지러워. <laughs> 손이 안 들어가는 곳인데 간지러워.
7, 8, 9, 10, 1, 2, 3, 4, 5, 6.
애기 진짜 나왔다.
아, 간지러워. 끝났어. 아픈 건 아닌데 진짜 간지러워.
애기 진짜.
여러분 이거 아우, 단단하다. 알겠습니다. 얘를 이렇게 눌러주는 거예요. Push push. 1, 2, 3 한 다음에
나 이거 나 이거 뜯어.
1, 2, 3. 1, 2. 자, 그 다음에 뚜껑을 닫고요. 뾰족한 부분이 위로 오도록 하시면 되고요. 여기 가서 이름을 한번 쓰도록 하겠습니다. 좀 잡아주세요. 쩌면 안 돼. 아파서 우는 게 아닌데 너무 간지러워서 울어요. 보지마, 창피하게. 너한테 안 맡길 거야.
진짜 징그러운 뭔가 있어.
너도 어차피 나올걸. 하늘이라고 적었어요. 자, 이제 네 세 방울을 떨어뜨리도록 하겠습니다.
한 방울, 두 방울, 세 방울, 네 방울.
한 방울, 아이씨. 10분에서 20분을 기다리도록 하겠습니다. 겁을 잔뜩 먹었어요.
잠시만.
하지 마. 자, 이제 시작합니다. 우리 집 보관소.
아, 너무 간지러워서 그래. 너무 간지러워.
이게 심각하게 간지럽더라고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끝났어. 지금 약을 지금 섞고 있습니다.
내가 네.
지금 다리에 키트입니다.
아, 뚜껑 여기 있잖아.
이거 약간 나왔어.
아니, 지금 마음의 준비를.
그거 잘라, 잘라.
<laughs> 그게 마음에 드는 게.
<laughs> 콧물을 많이 흘려야 느낌이 안 난다고 하니까 잔뜩 콧물을 풀어내는. 어떡합니까? 무슨, <laughs> 너 왜 그러냐 진짜.
네.
별별아. 키트. 확실히 별인 걸 알겠죠. 자, 다 됐습니다. 여러분, 짜잔. 우리 모두 다 음성이 나왔어요. 코로나가 우리 삼남매한테는 없답니다. 짜잔.
역시 우린 천안 무적!
이거 뭐야?
아, 우린 천안 무적!
코로나한테 가면 안 됐다. 야.
사랑의 통 빵빵빵.
아, 안녕!
사랑의 총이다 빵빵.
빠빠.
이거,
사랑의 총, 사랑의 총.
안녕!